린님, 아, 이런 남자친구의 바람 이야기다. 아, 슬프지만 흥미롭군요. 나쁜 마음이지만 <laughs> 흥미로워. 남자친구가 바람 피워서 헤어졌는데 저랑 계속 냉전 상태일 때 동호회 다른 여자랑 썸 타다가 걸렸어요. 근데 진짜 저한테 영혼까지 바칠 정도로 잘해줬는데 이 남자 심리가 뭘까요? 냉전 상태일 때 저에 대한 복수였을까요? 그 여자 보고 이쁘다고 했었는데 환승할까 보던 거였을까요? 너무 잘해주던 남자라 너무 힘들어요. 바람 피우기 쉬운 남자의 성향도 궁금해요. 냉전 상태라는 게 제가 남친한테 마음이 떠서 거리둔 상태였어요. 저한테 많이 외롭다, 사랑받고 싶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죄책감이 들어요. 남자친구는 자기 좋다고 하니 그냥 재밌어서 그랬다고 잘못했다고 울면서 싹싹 빌었고 용서하고 싶다가도 둘이 나누는 성적인 대화들, 서로 썸 타는 듯한 말들이 머릿속에 맴돌아서 헤어짐을 고했어요. 남자친구가 자존감이 낮은 편이긴 해요. 아니 근데 그 바람을 피고 그렇게 예쁜 사람이랑 만났는데 왜 싹싹 빌었지? 그냥 그렇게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었나? 남자친구는 뭐래요? 그 여자가 뭐였대? 왜 그 여자랑 사귀지 않았지? 복수는 아니에요. 복수, 냉전 상태일 때 복수는 아니고 냉전 상태니까 그냥 이별 각을 봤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카톡만 이틀 했다고? 그럼 뭐 바람은 아닌 거 아니에요? 바람이야? 카톡이 되게 야한 내용이었나 보지? 저한테 들키고 쫑났다고? 대화가 야했다고? 대화가 어떻게 야하지? 그러니까 관계가 없었던 거네요. 환승각이 안 보였나 보다. 환승각이 안 보였었고, 그리고 실은 너무 잘해주던 남자는 나여서 잘해줬다기보다는 원래 잘해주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그게 잘해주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laughs> 썸녀는 여친 있는 거 알면서도 들이댔다. 그냥 애초에 들이댄 게 아니지 않을까요? 들이댄 게 아니었을 것 같아. 들이댔던 거고 이뻤던 거였으면 그쪽으로 갔을 텐데 안 가고 나한테 빌었다라는 말이죠. 각이 안 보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여자는 뭔가 썸 탄다고 생각을 안 한 것 같아. 그냥 동호회고 하니까 재밌고 해서 그냥 흥미로운 노가리 정도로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남자친구는 냉전 상태이기 때문에 복수 이런 게 아니라 원래 그냥 끼가 많은 분도 있고 그냥 여러 사람 만나고 이렇게 막 잘해주고 사람 마음 얻는 거 자체는 뭐 그냥 좋아하는데 어쨌건 냉전 상태라는 명분도 있고 하니까 그냥 가서 논 게 아닐까? 그러니까 애초에 썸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썸이었다면 지금 그 여자랑 사귀고 있을 거야. 여자친구가 있는 걸 알면서도 들이댔다면 사귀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진짜로 뺏고 싶은 건 아니었겠지. 그리고 만약 진짜로 뺏고 싶다 그랬으면은 실은 그 둘이 만나면 딱 좋네요. 둘이 잘 만나면 좋겠네. 그러니까 그게 나쁜 여자일 수도 있고, 민소님 말처럼 나쁜 여자일 수도 있고, 그 동호회 분위기 자체가 그냥 그런 얘기를 시시콜콜 그냥 하는 그런 분위기고, 남자친구는 아 요즘 여자친구가 그냥 날 좀 힘들어해 이렇게 그냥 징징대니까 그 여자 입장에서는 그냥 그런 얘기를 서로 얘기를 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만약 린님이 그 사람과 완전히 헤어진 상태였어도 그 둘은 커플이 되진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면 지금 남자친구가 돌아올 이유가 없거든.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별로긴 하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도 잘해주던 남자라는 게 나여서 잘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잘해주는 게 몸에 배었고 당연한 사람이야. 잘해주는 사람보다 그냥 잘난 사람이 좋다고 저는 <laughs> 생각해요. <laughs> 잘해주는 사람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건 뭐 그냥 제 철학인데, 잘해주는 사람을 쫓으면 자존감이 강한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나이기 때문에 잘해주고 나를 사랑하게 되면서 나를 챙겨주고 나한테 헌신하는 그런 사람은 좋은데, 그냥 여자기 때문에 잘해준다, 남자기 때문에 잘해준다, 그런 사람은 만나지 않는 게 좋아요, 실은. 그런 사람은 의외로 좀 자신한테 솔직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좀 조심하는 게 좋고, 제가 이게 어쨌건 헤어졌으니까, 이제는 헤어졌으니까, 헤어진 건 잘했다는 거니까, 자존감이 낮으니까 남한테 잘해주는 거야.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부족하니까 여자면 다 잘해주는 거 보는 거야, 일단. 누가 날 좋아할지 모르니까. 자존감이 높잖아요? 안 잘해줘. <laughs> 뭐하러 잘해? 뭘 아무나 잘해줘. 가서 막 드립쳐, 막 놀려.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한테 이제 헌신하는 거지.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을지언정. 나는 그 사람한테 진심을 다하는 거지. 그리고 뭐 쫓아다니다가 안 돼도 뭐 까이면 뭐 까이는 거고. 그게 멋진 사람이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지. 자존감이 낮으면 다 잘해주고 보는 거야, 일단. <laughs> 이성이면 다 잘해주다가 누가 하나 걸리면 오우 됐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또 사귀면서도 재벌은 난 못 준다고 계속 잘해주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진짜 자존감 높은 사람은 얼핏 보면 싸가지 없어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이제 항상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만나다 보면 그런 사람한테 걸리기가 쉽지. 그러니까 어쨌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남자 나빴던 사람이다, 그게 아니라 그 말을 하려는 거 아니고 린님이 지금 힘들어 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지금 죄책감을 가진다고 했잖아요. 죄책감을 가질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헤어졌으니까 여기에서는 죄책감을 가질 필요 없다는 거예요. 어쨌건 헤어졌을 때는 그냥 여기에서는 이제 좀 눈을 돌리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근데 이걸 어떻게 하다 걸렸나? 그러니까 이게 <laughs> 썸은 아니니까 냉전 상태라고 생각하는데 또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이렇게 그냥 뭐 잠수 이별인가? 잠수 이별까지는 아닌가? 그러니까 나도 그냥 잘 헤어졌다고 생각해요. 자기 좋다고 하니 재밌어서 그랬다고. 그렇죠. 바람 피우기 쉬운 남자의 성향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나는 위험을 감수하는 <laughs> 성향. 위험한 거를 시도할 수 있는 그 성향이고, 또 하나는 <laughs> 남자라는 거. <laughs> 이렇게 하면 세 가지가 되겠구나. 그리고 이거는 살짝 넘어가고, 그 다음은 바람이 가능한 장소에 가는 사람이죠. 그걸 선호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나는 바람 안 펴 이러면서 저런 이성이 많은 동호회를 간다. 그거는 바람 피기 쉬운 사람이에요. <laughs> 그 상황을 못 이기거든, 사람은. 동호회 나간 사이에 PC 카톡을 몰래 켜서 봤군요. 근데 어떻게 PC를 봤네요. 그러니까 이런 뭐랄까 이런 대화, 야한 뭐 성적인 대화를 그냥 농담처럼 주고 받았다. 어떤 뭐 그랬다면 그래도 뭐 이해할 수 있는 범주 이내라고는 생각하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뭐 동호회에서 뭐 이렇게 그런 얘기 주고받다가 뭐 한다. 근데 물론 싫지. 바람이라고까지 생각은 안 들지만 화가 나지. 근데 이제 모르겠어. 근데 이건 어쨌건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여기서는 일단 정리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잘해줬던 게 그냥 이 사람이 어디 가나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결론이 났으니 여기서는 그냥 멈추시는 게, 그 생각을 멈추시는 게 좋겠다 정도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내가 너무 그냥 다 헤어져 헤어져 약간 이렇게 결론을 자꾸 내리는 것 같아가지고, 지난번부터 내가 너무 그러나? 약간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또 사람 인연이란 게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나는 근데 또 솔직히 잘못했다고 울면서 싹싹 빌었던 것도 좀 그래. 뭐 솔직히 좀, 아니 뭐 동호회에서 그런 농담했고 걔한테 뭐 이성적인 관심 없었어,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라고 차라리 좀 당당하게 말했으면 나는 차라리 더 정상참작이 될 것 같은데, 잘못했다고 울면서 빌었다는 거는 이게 난 더 뭐랄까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없는 것 같아. 뭐 굳이 따지자면 물론 뭐 다 싫지만 그렇습니다. 아무튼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돌아보지 않기로, 돌아보지 마시기로 하십시다.